안녕하세요, 로또입니다. 구백칠십육 회 추첨이 끝났고요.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낙첨되신 분들은 구백칠십칠 회 좋은 기회가 있으니 희망을 잃지 마시고요. 제가 또 열심히 분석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구백칠십육 회를 돌아보면서 구백칠십칠 회를 준비하겠습니다. 우선 과출연 번호인 오 회 출연수, 육 회 출연수. 여기서 저는 필출 한 수를 예상하고 이 이 번과 구 번을 추천드렸지만 삼십칠 번이 과출연 번호로 당첨수로 출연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잡히지 않은 번호에서는 전부 제외수가 되었고요. 그리고 이 잡히지 않은 번호가 한 주 정도 앞당겨지는 그런 특징을 보게 되었습니다. 이 백 퍼센트 제외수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여섯 개의 완전 제외수가 이번 회차는 한 수 내지는 두 수가 출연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. 여기서 당첨수로 십사 번 한 수가 출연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그리고 분석 비교표에 잡히지 않은 번호들 완전 제외가 되었는데요. 제가 왜 앞당겨졌냐고 말씀드리냐면 구백육십팔 회 때 사 수, 이 수, 이 수, 일 수 완전 제외, 사 수, 일 수, 이 수 이러한 출연 현황 흐름을 보았을 때 사 회, 이 회, 이 회, 일 회 완전 제외, 사 회, 일 회, 이 회 한 수 내지는 두 수, 그리고 구백칠십칠 회 때 정도 완전 제외라고 생각을 하였지만 불규칙적인 특성을 고려했을 때 이번 회차도 완전 제외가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각인이 되는 그러한 회차이고요. 이렇게 열네 개의 잡히지 않은 번호들이 나왔지만 이 열네 개마저도 완전 제외가 될 수 있다는 거. 저는 보통 열두 개 미만을, 어, 확인을 하였기 때문에 이번 회차 한 수 내지는 두 수를 추천드렸고요. 하지만 이 완전 제외 회차가 한 주 정도 앞당겨진 그러한 회차가 되었습니다. 최종 비교표에서 강력하게 제가 출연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일 회부터 사 회의 출연 번호들, 여기서도 이 당첨번호 색변화, 한수 예상했던 번호 당첨수로 출연하였고요. 이 기본수 네모칸은 제가 완전 제외를 시켰던 번호들이 삼 수가 당첨수로 출연했습니다. 당첨번호 색변화 한수 내지는 완전 제외, 기본수 네모칸 한수 내지는 두수 추천, 그리고 많게는 삼 수까지. 여기서 이번 주 삼 수가 나왔고요. 원래는 강력한 출연 구간인 칠, 팔 회 구간에 이 칠 회의 출연 번호들 십이 번과 삼십칠 번, 저번 회차 삼십팔 번이 팔 회 구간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당첨수로 추천드렸지만 출현하지 않았습니다. 이러한 특징을 고려했을 때 연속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십이 번과 삼십칠 번을 제외수로 말씀드렸고요. 하지만 이 십이 번과 삼십칠 번이 당첨수로 출현하였습니다. 그리고 원래 약했던 구간, 여기에서도 독립된 번호들은 당첨수로 잘 출현하지 않는 이러한 특징을 고려해서 사 번도 제외수로 추천드렸습니다. 하지만 이 독립된 번호, 잘 출현하지 않는 오 회, 육 회의 구간, 이 번호가 이번에 당첨수로 출현하였고요. 이 강력한 구간인 독립된 번호 십사 번, 이십일 번, 여기 사 회 번호들 중 십사 번이 당첨수로 출현하였습니다. 이렇게 이 수 정도 예상이 들어맞았고요. 사 수는 출현 제외라고 생각했던 이러한 부분에서 사 수가 당첨수로 출현하였습니다. 저는 아쉬운 게 이십이 번과 삼십칠 번입니다. 원래 강력했던 이 칠, 팔 회 구간이 이렇게 되게 불규칙적으로 한 주 나오다가 한 주는 빠지고 한 주 나오다가 한 주는 빠지고 이러한 특징 잘 고려해서 구백칠십칠 회 꼭 체크하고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. 제가 필출 한 수 출현한다고 말씀드렸던 이 기본수 중복번호 역시 필출 한 수 출현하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부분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이 기본수 번호, 기본수 번호에서도 잡히지 않은 번호 이번 회차 삼수가 있었습니다. 사 번과 십구 번, 삼십이 번. 저는 사 번과 삼십이 번을 제외수로 말씀드렸고요. 이 십구 번, 십사 번과 함께 십구 번은 추천수로 이 중에서 한 수 출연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던, 왜냐하면 이 부분에서 필출 한 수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강력하게 십삼 번과 십구 번 이 두 개의 숫자 중 한 수가 출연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. 하지만 잡히지 않은 번호가 한 주 정도 빨리 완전 제외수가 되었고요. 오히려 이 육 회의 번호 사 번이 당첨수로 출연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이렇게 당첨번호 그 안에 힌트와 답이 있다. 이 비교 분석표는 매우 중요한 비교 분석표입니다. 물론 최종 비교 분석표도 매우 중요하지만 여기서 저희는 필출 이수 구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. 기본수 중복번호 필출 한수, 그리고 기본수 번호 완전 제외수 중 필출 한수. 이러한 번호들은 과거의 데이터로 보셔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잡히지 않은 번호, 기본수에서 잡히지 않은 번호 이십사 번이 당첨수로 나왔고요. 기본수 중복번호에서 이 이십이 번이 당첨수로 출연하였고요. 구백칠십사 회 때 기본수 중복번호에서 십일 번이 당첨수로 나왔고요. 기본수 잡히지 않은 번호에서 일 번이 당첨수로 출연하였고요. 구백칠십삼 회 이 기본수 중복번호에서 삼십칠 번이 당첨수로 출연하였고요. 이 기본수 완전 잡히지 않은 번호 여기서 이십육 번이 당첨수로 출연했고요. 구백칠십이 회 이 기본수 중복번호에서 삼십구 번이 당첨수로 출연하였고요. 기본수 번호 잡히지 않은 번호들에서 육 번이 당첨수로 출연했습니다. 이렇게 이 두 구간에서 필출 한 수 한 수, 그래서 이 비교 분석표가 매우 중요합니다. 여기서 저희는 이 두 구간에서 필출 이수를 잘 체크하시면 이 이수는 무조건 잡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수를 잡고 나머지 출현하는 특징, 이러한 특징을 고려하고 이 잡히지 않은 번호, 이 출현 현황만, 흐름만 잘 파악하고 이번 회차 출현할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, 그리고 출현하게 된다면 몇 수 정도 출현할지, 이러한 부분 제가 다시 한번 면밀하게 체크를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저희가 복기 영상은 이제 끝을 내고요. 구백칠십칠 회 때는 이번에 부족했던 부분, 다음 회차 좀 더 체크를 하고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도록 제가 또 열심히 분석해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부족하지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